여보, 오늘 저녁에 당신 좋아하는 닭도리탕 어때? 내가 퇴근하면서 장 봐서 들어갈 건데. 뭐, 따로 먹고 싶은 건 없어?
닭도리탕 좋지. 청양고추 좀 팍팍 넣고 얼큰하게 해줘. 그리고 나 갈치구이도 먹고 싶은데 장 보는 김에 갈치도 좀 사와줘.
갈치까지? 알겠어. 내가 그러면 퇴근하고 장 본 뒤에 집으로 갈 테니까. 당신이 먼저 도착하면 밥솥에 쌀만 안 쳐줘.
알겠어. 기대된다, 기대돼. 오늘 밥 두 그릇 먹어야겠네.
진짜 이럴 때면 내가 옛날에 요리학원 다녔던 보람이 있다니까. 당신이 너무 잘 먹어주니까 나도 기분이 좋아.
내가 결혼은 진짜 잘했다니까. 요리 잘하는 여자랑 살아서 너무 행복하다. 밖에서 사 먹는 음식보다 당신이 만들어주는 게 훨씬 더 맛있어.
알면 됐다. 그러니까 앞으로 나한테 잘해.
당연히 잘해야지. 여부가 있겠습니까?
그럼 이따 저녁에 집에서 봐.
알겠어. 밥은 내가 해놓을 테니까 천천히 장 보고 와.
저는 작년에 결혼했고 남편과 둘이 맞벌이 하면서 살고 있어요. 남편은 키가 185cm 정도에 몸무게도 90kg가 넘게 나가는 건장한 체격의 남자입니다. 연애하던 시절에는 100kg가 넘었었는데 결혼한 뒤로는 같이 운동도 하고 음식도 예전에는 남편 혼자 자취하면서 배달 음식 위주로 밥을 먹다가 요즘은 제가 집에서 해주는 집밥을 먹으니 살이 조금 빠지긴 하더라고요. 아직 그래도 살도 좀 많은 편이고 함께 다니면 주변 사람들이 피할 만큼 체격이 좋아요. 저는 예전부터 취미가 요리라고 했을 만큼 음식 만드는 일에 재미를 느끼고 있고 자격증도 한식, 양식, 중식, 그리고 제빵 자격증까지 갖고 있어요. 직업은 일반적인 사무직이지만 취미로 시작한 요리가 점점 비중이 커져서 요즘에는 블로그도 하고 있고 요리 유튜브 채널도 작지만 운영하는 중입니다. 아무튼 남편에게 맛있고 건강한 음식을 직접 해먹이는 것만큼 제게 보람 있는 일도 없는데요. 제 나름대로 정말 균형 있게 잘 먹이고 있고 같이 운동도 열심히 한다고 생각하는데 시어머니 눈에는 그게 아닌 것 같더라고요.
요즘 집에서 밥은 잘 해먹이는 게 맞니? 어떻게 된 게 우리 아들 볼 때마다 살이 쪽쪽 빠지는 것 같아.
네, 어머님, 걱정 마세요. 남편이 예전에 살이 너무 쪄서 건강도 별로 안 좋았었는데 요즘에는 건강한 음식 먹고 운동도 같이 많이 하니까 지방이 좀 빠져서 그런 거예요. 오히려 근육은 예전보다 많이 늘었고 체력도 더 좋아졌어요.
아휴, 그건 네 생각이지. 그래도 내가 볼 때는 옛날이 더 튼튼해 보이고 좋았는데 이상하게 살이 빠지니까 내가 볼 때는 너가 해주는 밥이 맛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닌가 싶네. 잘해서 먹이는 건 맞지?
네, 어머님. 저희 집 두 사람 식비가 지난달에 80만 원 넘게 나왔어요. 외식도 거의 안 하고 배달도 안 시켜 먹고 전부 제가 장바다가 직접 차려주고 있는데 최대한 건강하게 먹이고 있으니까 큰 걱정 안 하셔도 될 거예요.
그래, 너랑 결혼하고 같이 사니까 일단 내 입장에서는 너 말을 믿어야지. 우리 대식이 소세지랑 계란 좋아하니까 그것 좀 많이 해줘.
네, 알겠어요, 어머님.
시모는 남편이 저랑 결혼하고 살 빠졌다면서 집에서 제대로 안 해먹이는 것이 아니냐고 걱정이 많았지만 사실 정반대예요. 오히려 예전에는 너무 비만이라 생각할 정도로 뚱뚱했는데 지금은 보기 좋을 정도로 건장한 느낌이거든요. 솔직히 먹는 것 때문에 잔소리 들으면 제 입장에서는 너무 억울한 점은 저희 남편이 결혼 전에 혼자 자취하면서 제대로 된 밥을 거의 먹지 못하고 살고 있었습니다. 맨날 치킨에 피자 같은 기름지고 튀긴 음식들만 좋아하고 거의 매일 저녁 그런 음식이랑 술을 같이 먹다 보니 딱 봐도 건강이 좋진 않았어요. 지금은 샐러드도 제가 많이 먹이고 신선하고 건강한 음식들로 먹이는데 어머님이 그런 말씀 하실 때마다 솔직히 짜증이 좀 나더라고요. 저희 시모는 음식에 별 재능도 없고 제대로 하실 생각도 없어 보이거든요. 결혼하고 시댁에서 몇 번 밥을 먹은 적 있는데 밑반찬은 전부 반찬 가게에서 사온 것들이고 소세지나 스팸 그리고 튀김 같은 반찬을 자주 만드시더라고요. 본인 아들이 그런 음식을 좋아한다고 생각해서 그런 것 같은데 그게 본인 아들을 살찌우고 건강을 망치는 길이라는 걸 전혀 모르고 계십니다. 얘기해봐야 소용도 없고 그저 많이 먹고 살이 디룩디룩 찌면 건강하고 좋은 건 줄 알아요. 그래서 남편이 한번 시댁에서 밥을 먹고 오는 날에는 밤늦게까지 시모의 잔소리가 이어집니다.
며느라, 방금 대식이 우리 집에서 출발했다. 저녁 먹이고 보냈으니까 그렇게 알고 있으라고.
네, 어머님. 남편이 오랜만에 어머님 집밥 먹고 기분 좋았겠네요.
그래서 하는 이야긴데 우리 애 밥 좀 잘 챙겨줘라. 아들이 허겁지겁 밥 먹는 모습 보니까 내가 마음이 아파서 그래.
네? 저희 어제 저녁에도 닭도리탕 한 마리하고 갈치구이까지 세 토막 먹었어요. 먹고 싶다는 거 다 해주느라 식비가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몰라요.
너가 집에서 맨날 말로는 잘 먹인다고 하는데 올 때마다 살이 쪽쪽 빠져서 오는데 그걸 나보고 믿으라는 거냐? 우리 집에 별 반찬도 없는데 걸신 들린 사람처럼 밥 먹는 모습 보면 내가 마음이 너무 아파.
어머님 집밥을 오랜만에 먹으니까 좋아서 그런 거겠죠. 저도 집에서 밥 잘해 먹여요. 옛날보다 살도 빠져서 보기 좋고 지금 더 건강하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세요.
내가 따라다니면서 밥을 해 먹일 수도 없고.
누가 보면 결혼 전에도 어머님이 자기 아들 매일 집밥해서 먹인 줄 알겠습니다. 남편은 이미 대학 졸업하고 나서 혼자 자취하면서 직장 생활하고 있었고 어머님이 해주시는 밥은 한 달에 한 번 먹을까 말까 한 상황이었어요. 저랑 연애하면서도 제가 집에서 반찬 만들어다 주고 집에 찾아가서 음식 해주는 날이 더 많았지. 어머님이 뭐 해줬다는 소리는 거의 들어본 적 없었습니다. 심지어는 남편조차도 시어머니가 해주는 밥보다 제 밥이 훨씬 더 맛있다고 이야기해요. 기껏해야 반찬 가게 마른 반찬 몇 가지에 소세지나 전자레인지 돌려주시는 게 어머님 집밥인데 뭐 대단하게 해서 먹인다고 저러시는지 이해를 못하겠더라고요.
여보, 당신 어머님 댁 갔을 때 너무 허겁지겁 밥 먹고 그러지 마. 어머님이 당신 왔다가 가면 사흘 굶은 사람처럼 밥 먹는다고 마음이 아프시대.
뭐? 아니 뭐 먹을 게 있어야 먹지. 저번에 갔을 때도 집에 밥도 없길래 그냥 간다고 했더니 햇반 돌려서 계란 후라이 2개 해주신 게 전부야. 하도 밥 먹고 가라고 하길래 후딱 먹고 나온 건데 뭐 먹을 게 있어야 허겁지겁 먹던지 말던지 하지.
근데 나한테 말씀하실 때는 집에서 밥 좀 똑바로 챙겨 먹이라고 한단 말이야. 당신 밥 먹는 모습만 보면 마음이 아프시대. 나랑 결혼하고 나서 살도 쪽쪽 빠지는 것 같다 하시고.
아니 그거야. 잘 먹고 운동하니까 살 빠지고 건강해지는 거지. 가만히 있어봐. 내가 엄마랑 이야기 좀 해봐야겠네.
또 내가 뭐라고 했다고 기분 나빠하실라? 그냥 뭐라 하지 말고 가만히 있어.
당신이 가만히 있으니까 점점 더 뭐라고 하시는 거야. 내가 이야기 잘 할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있어. 엄마가 나 먹는 것 때문에 희진이한테 뭐라고 했어?
아니, 그게 무슨 소리냐? 내가 하긴 뭐래.
내가 집에서 밥도 못 얻어먹고 다닌다고 잔소리 했냐고?
너가 우리 집에만 오면 매번 정신없이 밥을 먹잖니. 네 마누라가 집에서 밥을 안 차려줘서 그런가 싶어서 한마디 한 거야.
아니, 엄마 집에 가면 뭐 먹을 거나 있어? 어제도 햇반 돌리고 냉장고에서 마른 반찬 2개 꺼내준 게 전부잖아. 아, 소세지 전자레인지에 돌려준 것도 있네. 나 집에서 우리 와이프가 밥 잘해줘.
그런데 왜 자꾸 살이 빠져? 집밥 잘 먹는다는 애가 얼굴이 반쪽이 됐는데 그 말을 누가 믿니?
요즘 저녁에 매일 희진이랑 둘이 헬스장 다녀. 잘 먹고 운동하니까 살도 빠지고 그런 거지. 엄마가 자꾸 뭐라고 할 이유가 없어. 나 옛날보다 더 잘 먹고 더 건강하게 지내니까 걱정하지 좀 마.
그래도 아들 장가 보낸 엄마 심정은 그게 아니야. 내 아들 굶고 다닐까 걱정이고 며느리한테 푸대접 받는 건 아닌가 싶지.
엄마도 말은 참 잘해. 나 혼자 자취할 때 반찬 한번 해다 준 적 없으면서 엄마랑 살 때보다 훨씬 잘해 먹고 사니까 걱정 말고 그런 일로 뭐라 하지 마.
아들 키워놔봤자 아무 소용없다더니.
그런 소리 하지 말고 괜히 며느리 미워할 생각 하지 마. 안 그러면 나도 앞으로 엄마 집에 안 갈 거야.
알겠다. 내가 입 다물고 조용히 살게.
제가 그렇게 잘 먹이고 있다고 이야기할 때는 끝까지 못 믿겠다고 하시던 분이 자기 아들이 한마디 하니까 아무 소리 못하고 꼬리 내리더라고요.
진짜 이럴 때면 내가 결혼해서 남편 잘 먹이는 게 무슨 소용인가 싶어요. 아무리 잘해주고 잘 먹여봤자 시모는 성에 안 차실 테니까요. 그래도 제가 시모랑 사는 것도 아니고 앞으로 뭐라 하든 신경 안 쓰려고요. 자기가 데리고 살 때나 잘해서 먹이지 왜 이제 와서 저러는지 진짜 이해 못하겠습니다. 말하는 것 하나하나 너무 얄미워서 한 대 콱 쥐어박고 싶은데 시모라서 그럴 수도 없고 그냥 앞으로는 시모하는 말 한 귀로 듣고 흘리면서 살아야겠어요. 저런 소리 속에 담아놔봐야 나만 스트레스 받는 일이죠 뭐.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